할렐루야. 예, 이 아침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기도하게 되니 너무나도 즐겁고 좋습니다. 예, 기도 열심히 합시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 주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누었던 메시지는 그거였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에 채우자. 뭘로 채우냐? 기도의 향기로 채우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의 향기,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레위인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향을 드리는 것을 아침과 저녁으로 하루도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매일같이 드렸고, 번제를 드리는 것 또한 그들은 쉬지 않고 매일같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주, 매월, 그리고 매년 그들이 지켜야 될 절기들을 일러주시면서 그날만큼은 하나님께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함으로 영광을 돌릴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그리고 이 제사를 주도하는 것은 아론의 자손들이었습니다. 아론의 그 계보를 이어가는 제사장들, 그들이 이 제사를 집도할 수 있도록, 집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셨고요. 제사장의 주도하에서 제물이 준비되었고 예배가 준비되었습니다. 백성들이 가져오는 제물들을 희생하면서 그들은 하나님께 아름다운 향기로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수고 뒤에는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손길이 있었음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바로 레위인들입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앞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에 장자들은 살려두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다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취하셨지만 하나님의 경외하는 집안들, 그 어린 양의 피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문, 그 지방과 설주에 발랐던 집들은 그 장자들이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생명을 얻는 것을 우리가 보았지요. 그 생명들을 대속한 것이 바로 레위인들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들은 내 것이야, 장자들을 대신해서 내가 취한 생명들이야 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레위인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자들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께 구별되어져 드려진 하나님의 소유였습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은 바로 그러한 사람들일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레위인을 살펴보면서 우리와는 상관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레위인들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위해서 섬기는 그런 보이지 않는 손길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특별하게 구별되어진 그런 백성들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보는 것은 레위인들의 이름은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나 공동체에는 몇 명의 유명한 리더들이 이제 활동을 하지요. 그 리더들이 앞장서서 그들을 통해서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부름받은 자리에서 묵묵히 수고하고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이지만 성실하게 수행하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이름 없는 사람들이지요. 우리나라 70년대에 우리나라 대통령이었던 그 박정희 대통령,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분의 그 탁월한 리더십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론을 대지 않습니다. 리더십이 정말 탁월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갖춰야 될 것들을 그때 많이 정비하고 갖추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지요. 그렇지만 그때 70년대 혹은 80년대 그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우리나라가 탁월한 몇 명의 지도자들에 의해서만 운영된 것은 아닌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에는 정말 이름 없이 빛 없이 자신의 힘을 다해서 봉사했던 수없이 많은 그런 노동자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공들이 있었지요. 정말 이름 없이 뒷전에서 어두운 곳에서 정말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자리 잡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교회도 다릅니까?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지요. 조용기 목사님 같은, 그렇죠? 곽선희 목사님 같은 탁월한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있었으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크게 발전한 것은 우리가 누구도 부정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새벽마다 나와서 그리고 저녁마다 철야하시면서 마룻바닥을 적시면서 기도했던 우리 부모님들이 계셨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교회 불을 끄지 않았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그렇게 기도했기에 한국교회가 그렇게 부흥하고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멘이 너무 없었습니다.
비록 그들의 삶이 유명하지 않고 무명하고 위대해 보이지 않고 단순한 노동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묵묵하게 자기의 자리를 지켰던 그런 레위인들이 있었기에 이스라엘의 제단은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예배는 그치지 않았습니다. 레위인들 중에서 누구도 자기 이름을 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나를 쓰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했을 뿐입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위 지파는 크게 세 개의 가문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고핫, 게르손, 므라리 이 세 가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먼저 고핫 자손은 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을 옮기는 일을 맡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면 아주 상세한 내용들이 다 나오지요. 뭐 그릇은 어떻게 치워야 되고 휘장은 어떻게 치워야 되고 하는 식의 그런 상세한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고핫 자손들이 바로 이 일들을 맡았죠. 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 그런 것들을 옮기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지성소 안에 있는 물건들 또한 옮겼고요. 그리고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휘장들과 휘막과 그리고 덮개들과 문을 옮기는 그런 일들을 했었고요. 그래서 성막의 전체적인 큰 틀을 옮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므라리 자손은 회막에 사용되었던 널판과 기둥들과 받침을 옮기는 그런 일들을 담당했습니다. 광야 생활이 40년이었습니다. 40년 동안 이들은 광야에서 천막을 치고 그리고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을 준비하고 그런 일들을 다 했는데요. 레위인들은 이 40년 동안 자기의 젊음을 다 바쳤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론의 일가처럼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집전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회막을 지고 나르는 그런 일이 전부였습니다. 매 이동할 때마다 단순하게 반복되는 일들, 그런 일들, 먼지 나는 일들, 땀 흘리는 일들, 그런 일들에 자신의 젊음을 바쳐서 광야에서 그들은 살았습니다. 그렇게 회막을 나르고 그것을 다시 옮기고 그런 일들, 그런 수고와 반복의 삶을 살면서 늙어갔습니다. 그렇지만 그 반복적이고 단순해 보이는 그런 일이 이스라엘 전체에게 크게 유익을 주었고요. 그 유익이 무엇이냐? 회막인데, 회막은 영어로 meeting, the tent of meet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ent of meeting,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과의 만나는 장소를 그들이 이렇게 날마다 준비해 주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수고했던 것입니다. 성도의 섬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이 복잡하고 아주 첨단의 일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 교회에서 가장 첨단의 일은 무엇일까요? LED요. 예, 맞습니다. 예, 첨단의 일이었죠. 지난주 토요일 날 하루 종일 누군가 <laughs> 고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 할 수 있는 첨단의 일이라는 것은 뭐 PPT 준비하는 것, 방송, 음향 준비하는 것, 이런 일들이지요. 근데 그분들한테 물어보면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노가다라고 말합니다. 타자 치면서 가사 집어넣고 말씀 집어넣고 슬라이드 준비하고 혹은 음향을 준비하고 우리 유튜브에 나가는 영상 준비하고 첨단의 일처럼 보이죠? 알고 보면 노가다입니다. 예. 정말 단순한 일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식당도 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죠? 물론 여러분 음식 맛있습니다. 예, 그 손맛에 그 예민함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참, 예, 지난한 그런 노동 아닌가요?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의 연속입니다. 해도 해도 티도 나지 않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안 하면 티가 너무나도 많이 나지요. 그런 수고를 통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수고를 통해서 그런 단순 반복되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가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다른 지파들의 수를 셀 때에는 전쟁에 나갈 만한 자들, 20세 이상의 남자들의 수를 계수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싸움에 나갈 만한 자의 수가 60만 3,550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은 좀 다른 규정을 요구하지요. 30세 이상으로 50세 미만의 남자들을 요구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다른 지파들은 20세 이상으로 건장한 남자들을 요구했는데 레위인들은 30세 이상 50세 미만으로 끊었을까요? 50세 이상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이 단순한 일에 10대, 20대는 왜 빠졌냐고요? 가장 힘이 좋을 때인데, 그렇죠? 왜 그랬을까요? 예? 예. 성숙한 사람. 그렇죠? 전쟁에 나갈 때 필요한 사람들은 힘이 좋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20세 이상의 그런 젊은이들을 요구했습니다. 성막을 섬기는 일은 그렇게 많은 힘이 필요할까요? 힘 필요합니다. <laughs> 무거운 거 들고 날아야 되니까 힘이 필요합니다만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주의력입니다. 주의력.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물을 잘못 만지면 큰일 나잖아요. 세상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의 성물은. 그런데 그것을 조심성 없이 그냥 만졌다가는 무슨 변을 당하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요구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분별력입니다. 판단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30세 이상을 요구하는 거예요. 20세도 젊다라고 본 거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전쟁터에 나가는 것보다 더 세밀한 분별력과 판단력, 성숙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간혹 교회 일을 소홀히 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는 시간에 남는 여력으로 교회를 섬기는 것. 그러나 교회 일은요, 좀 더 섬세하고요, 좀 더 밀도 있게 수행해야 됩니다. 그런 섬김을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죠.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농부였고요, 아벨은 목축하는 사람이었죠. 자기가 수고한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당연히 가인은 땅의 열매로 예배를 했고요, 아벨은 짐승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지요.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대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선명하게 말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대답할 수 있습니다만, 제가 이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분별력이에요. 예, 얼마나 신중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가인은요, 자신이 거두었던 그 소산에 좋은 것을 그냥 드렸죠. 그렇죠? 소산에 자신이 수고하여서 걷어내었던 그 소산을 하나님께 태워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벨의 독특함이 무엇이냐면, 아벨은 첫 새끼를 드렸다 그랬어요. 첫 번째 것을 구분해서 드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분별력이 들어간 거예요. 판단력이 들어간 거예요. 마음이 들어간 거죠. 그렇죠.
그런 마음이 담겨있는 제사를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셨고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흠향하신 건 아니었습니까? 첫 열매를 드린다라는 것은 마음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증거가 되겠지요. 요즘에는 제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지 못했지만 제가 자랐던 그런 그 청년회에서는 청년들이 이제 취업을 하고 첫 번째 받은 월급 있잖아요. 그 월급을 그냥 이렇게 드린 적이 있어요. 청년들이 자기의 첫 소산입니다. 첫 재물입니다. 라고 하면서 열매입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헌금으로 드린 경우들이 있습니다. 과하죠, 좀. 대답이 없으시네요. <laughs> 과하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게 마음이에요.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청년들의 마음을 받으셨을까요? 네, 저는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요, 뭐 크고 대단한 것을 요구하지 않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요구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이 담겨있는 예배, 그 제사, 예물을 기뻐하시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우리가 이런 분별력과 신중함을 가지고 성숙함을 가지고 이렇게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배를 섬기는 일에 부름받았던 레위인들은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았고요. 단순하고 반복적이었지만 그들은 거절하지 않고 사명을 다해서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쓰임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의미가 있었지요. 레위인들은 더욱 세밀하고 성심껏 예배를 돕는 일에 섬겼습니다. 이 시대에 레위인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이런 모습으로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